안녕하세요. 오늘은 추러스 카페, 자, 오 추러스 카페 앞에서 한번 마그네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제가 제가, 제가, 제가 지금 저희 잘 나오거든요. 이분자도 잘 나올 거예요. 안녕, 안녕. 마그네릭 란란규 마그네 마그네릭 마그네릭 와이스 거리에 마그네릭. 우리 동성 지구 그냥 족같네 씨발. 우리 동네는 지구 그냥 우리 살고 있는 지구 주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해성 황해성 씨발 그냥 지구 족같네. 삐끼 삐끼 씨발 삐끼 삐끼 왜.